갔는데 통기조 치려고 다 해놓은 거를 그냥 내가 스톱 해가지고 일 미터 오십오로 팔아 해가지고 <laughs> 파가지고 철근 덤덤 해가지고 비닐을 깔고 세면 치고 또 구멍을 몇 군데 뚫어주고 이제 그 줄기초를 했다고. 이게 해가 줄기초 하는 장면이고 줄기초 다 한 거요.
바라셔요.
그리고 줄기초 한 뒤에 이제 여기서 이제 그, 그 통기초를 쳤다고 맞춰가지고. 예. 그 줄기초 치는데 여기 이제 앵커 볼트를 다 박, 박더라고요. 그 사람들이. 그 목구조니까 제일 밑은 박아줘야 날아가지 않으니까. 그리고 이 아궁이가 될 수 있는 대로 중앙에 와야 되잖아요. 그 요 칸막이 있는 게 이 바짝 오는 거죠. 이 사이에 중앙은 요인데 밖에서 보면 중앙이 여기요. 이, 이, 이 넓이의 중앙이지만은 구두를, 구두를 표준해야 되기 때문에 중앙으로 올라오는 게 될 수 이 벽에 붙였다고. 그래야 구들의 중앙에 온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자침감 묶고 흙을 이제 취한 뒤에, 에, 아까 이제 그 아궁이,
예, 네.
음, 지금.
이거는 못 들었지. 아궁이 직결 나사못은 바로 박, 하면 바로 뚫히는 못이 있어요. 이게 한 십오 센티미터 되는 그거를 네 군데를 이제 뚫어줘. 그래야 이제 쌀 때 이어가지고 앵, 앵커를 시키는 거예요. 안 흔들리게.
아, 그 구멍이 원래 있는 게 아니고 뚫어야 되네요.
에, 에?
구멍이 원래 있는 게 아니고 뚫어야 되네요, 우리가.
그렇죠.
예, 뚫는 거예요.
그렇게 직결 나사못은 그 나사못이 바로 갖다 대면은 쇠를 뚫어버리는 못이라니까.
아, 오, 와.
음.
판넬 질 때 저걸로.
금방 뚫어져 버려. 그래가지고 이제 이, 이거는 이제 밑에 공기통을 만드는 장면인데, 예, 이, 그리고 이 재그러기를 만드는데 이거를 나는, 어, 한 몇 년 동안 했어.
윈치. 예.
했는데, 어, 안 좋아. 이 높이만큼 나, 낮춰주는 게 불 힘이 더 좋잖아요. 예? 그리고 뭐 쟤는 그 꺼내버리면 되지. 나중에 타고 나면은 많으면은 이, 이, 이 연료가 잘 타고 하는 거는 좋은데 불이 이렇게 들어가야 미는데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그렇게 안 좋더라고.
음,
그리고 밑에 공간이 최소한도 제 퍼넬 나면 십오 센티미터는 돼야 되잖아요. 그 십오 센티미터 낮춰주면 훨씬 불이 좋지. 그래서 이건 아직 생각 안 하는데, 어, 이제 직결 나사못을 이렇게 박았잖아요. 이? 네 개를 이렇게 박아가지고 해주라. 같이 자르면 거꾸로 하면 안 돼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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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꼽는 것을 위에 거꾸로 해놓으면 또 뜯어야 돼, 나중에.
실수를 해봤어요.
그래서 이거 이제 바닥에 이거는 이제 그 재그러게 했을 때는 이렇게 해가 이제 벽 싸는데 재그러기 안 할 때는 아까 말했듯 바로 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아궁이를 다 싼 거야, 아궁이를. 음. 그래서 이 돈산판 들어갈 판하고 여기, 여기까지 이제 흙, 흙을 다 채워놔. 요는 우리가 채워야 돼.
그리고 아, 그 사람들 쳐야 돼. 이 흙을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치워주시오 하는 거예요. 요래 해놨잖아요. 여기. 여기 이제 아궁이고, 이게 연도예요. 요 구멍 아까 파란 걸 뚫어놨잖아요, 두 개. 그게 이제 연도 구멍인데, 콘크리트 칠 때 그, 거기다가 그 파이프 두 개를 이, 이, 이백 밀리미터를 두 개 꽂고는 <clears throat> 테이프를 발라버리더라고. 세면이 안 들어가라고. 그, 그건 세면 안 들어가니까 이제 뚫을 필요 없지. 그래가지고, 아, 이 고래에서 연기가 이렇게 나가도록. 이 콘크리트 친 것은 정확한 그 높이에서 뚫어줘야지. 나중에 뚫으려면 힘들어요. 철근도 꺼내야 되고, 그 집도 울리고. 그리고 아까 그 어디 그 이, 이렇게 구들장을 놓느냐, 이렇게 계단으로 놓는, 이 계단으로 놓은 거야.
음.
이 계단으로 이렇게 이렇게 놔주면 돼.
아, 예, 예.
여기가 돈산판 있잖아요. 그게 불이 높이 놔주면 불이 이렇게 잘 퍼지겠지. 이쪽으로도 퍼지고. 예? 벽돌 한 장만 이 정도서 하니까 굉장히 비탈지는 거예요. 그게 돈산판에서 부딪힌 열기가 이리 오면서 높으니까 더 빨리 퍼질 거 아니에요. 이게 벽면이니까 이게 열이 안 가겠냐고 확 가버리지.
선생님, 그 방금 전에 그 화면 한번 좀 다시 되돌려 주시겠어요?
그,
저기 저 돈산판에서 지금 이쪽 벽 쪽에 그 구들장까지의 저 높이가 저 지금 굉장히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데 지금
예. 예.
물을 다 채워.
한 예.
그거는 이제 거리에 따라 차이가 어, 정해지는 거겠지. 거리가 멀면은 차이는 작게 가야 되고, 가까우면은 계단이 높아야 되고. 보통 그 일 층에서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그 열, 열두 개 내지 열세 개 계단을 나오면은 이십사 센티미터가 되거든. 이십사 센티미터 계단 높이가 가장 이상적인 높이요.
음.
근데 이게 짧을 경우에는 이십사 센티미터 높이가 아니라 한 사십 센티미터씩 이렇게, 이렇게 꺾어줘야 되지.
음. 그 방을 제하는 거 아니에요, 그래서.
그거는 차이가 있는 거지. 그거는 여기서 뭐 이야기를 딱 할 수가 없고, 어, 여기 황토 미, 그 세멘트를 사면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
바닥 높, 방바닥 높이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 높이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.